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MAXST AR SDK와 유니티를 활용하여 AR 앱을 개발할 MAXST AR SDK 담당자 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R 및 AR SDK의 정의와 AR 앱 개발을 위해 필요한 유니티 기초 지식을 살펴보겠습니다. AR이란 무엇일까요? AR은 현실 세계 위에 가상의 컨텐츠를 덧씌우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사용자의 위치를 인식하여 캐릭터를 띄우는 포켓몬고, 바닥면을 인식하여 방의 가구를 가상으로 배치해보는 이케아 플레이스, 얼굴을 인식하여 재미난 필터를 씌우는 스노우 모두 AR을 활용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세 가지 앱 모두 현실의 사물 위에 가상의 컨텐츠를 덧씌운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죠. 그렇다면 AR SDK란 무엇일까요? AR SDK는 AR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개발자 도구입니다. 일상생활의 요소에 비유를 하자면 밀키트와 비슷합니다. 요리를 할 때 모든 재료를 직접 준비하고 다듬고 계량하여 요리를 완성할 수도 있지만, 요리에 필요한 재료가 적절한 용량으로 계량된 밀키트를 사용하면 보다 쉽게 요리를 완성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개발자가 AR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에도 모든 요소를 직접 프로그래밍하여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이 방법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서 그다지 효율적인 방법은 아닐 겁니다. 이때 누군가 준비해준 밀키트를 활용한다면 투입하는 자원을 아낄 수 있죠. 개발자에게 이러한 밀키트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SDK입니다. 다시 말해 개발자들은 보다 쉽게 AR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 AR SDK를 사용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사용할 밀키트인 MAXST AR SDK에 어떠한 기능이 준비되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MAXST AR SDK는 무엇을 인식해서 컨텐츠를 띄울 것인가에 따라 6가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MAXST AR SDK는 QR코드, 마커, 2D 이미지, 3D object, 임의의 평면, 그리고 공간을 인식하여 그 위에 컨텐츠를 증강시킬 수 있습니다. AR 어플리케이션의 핵심은 무엇을 인식해서 어떤 컨텐츠를 어떠한 방식으로 띄울 것인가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tracker를 사용하는가와는 무관하게 다음 세 가지 요소는 항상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타겟, 컨텐츠, 그리고 스크립트입니다. 타겟은 인식의 대상이 되는 현실 세계의 사물이며 컨텐츠는 그 위에 덧씌워질 가상의 물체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립트는 컨텐츠의 동작을 제어하는 코드를 의미합니다.
이어질 영상에서 우리는 유니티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AR 앱을 만들어 볼 겁니다. 유니티는 PC, 모바일, 콘솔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구동되는 게임 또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유니티는 결과물을 눈으로 확인하며 제작할 수 있다는 점, 한 번의 제작으로 iOS와 안드로이드용 앱 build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AR 앱 제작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AR 앱을 만들 때 알아두면 좋은 유니티 기초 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설치해둔 유니티 허브를 실행한 후 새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유니티에서 프로젝트란 게임에 필요한 요소를 모두 담아둔 커다란 폴더입니다. 하나의 프로젝트가 하나의 게임, 즉 하나의 어플리케이션이 됩니다. 새 프로젝트 생성 후 템플릿 유형 중 3D를 선택한 뒤 프로젝트 생성을 클릭합니다. 프로젝트 생성을 클릭하면 유니티 에디터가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유니티 에디터가 열리면 씬, 게임, Hierarchy, 프로젝트, Inspector 이렇게 5개의 창이 뜹니다. 5개의 창은 자유롭게 배치가 가능하며 저는 왼쪽에는 씬과 게임을, 오른쪽에는 Hierarchy, 프로젝트, 그리고 Inspector 창을 배치하여 사용할 예정입니다. 씬은 어플리케이션의 화면을 만드는 영역입니다. 이곳에 게임 object를 배치하여 앱의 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의 씬은 하나의 화면을 의미하기에 여러 화면으로 전환되는 앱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개의 씬을 제작해야 합니다. 게임은 실제 앱 실행 화면을 확인하는 영역입니다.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본인이 만들고 있는 앱을 실제로 실행하였을 때 어떠한 모습으로 보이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Hierarchy 창은 씬에 등장하는 요소들의 리스트를 표시하는 영역입니다. 프로젝트 창은 앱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보관하는 영역입니다. 이미지, 스크립트, 애니메이션, 씬 등 앱을 만드는 데 필요한 것들이 이곳에 담겨 있습니다. Inspector 창은 선택한 요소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는 영역입니다. 선택한 게임 object의 위치, 회전 각도, 크기, 스크립트 등 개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object란 앱을 구성하는 부품을 의미합니다. Component는 게임 object에 붙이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게임 object와 component를 하나로 합한 묶음을 prefab이라고 합니다. AR SDK 안에는 이러한 묶음들이 미리 제작되어 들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sset은 프로젝트에서 사용하는 컨텐츠가 포함된 폴더입니다. Asset은 3D 모델, 2D 컨텐츠, 게임 object의 질감, 사운드 등 어떠한 파일이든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니티로 AR 앱을 build할 때 알아두면 좋은 유니티 기초 용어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유니티에서 AR SDK를 활용하여 직접 AR 어플리케이션을 build해 보도록 하겠습니다.